이 아픈 거 못 참어. 이가 아픈 거, 잇몸이 아픈 거예요?
이 아파?
나
내가 굉장히 노력해.
먼저 이렇게 사장해
안 돼. 처음에
따인데요 뭐.
이제 입가심으로 고기.
네.
여기 못나게 되게 맛있어.
내가 한 장 찍어줄게.
바람이 날려서 안 돼.
저기 장관 저쪽으로 가가지고 거기 해변가니까.
재밌는 노래네.
여기가 삼길포항이구나.
저기 나간다.
어디 가서 두이는?
화장실.
화장실.
해 먹으려고.
아니,
저 혈액 발전소니까 이랬어.
아.
저 코프랑 같이. 코프강 있잖아.
삼길.
없어, 없어. 당뇨도 없고 유분자도 없고 없어. 고양이 혼자 따라가 봐요. 고양이.
우리 막 배 있는.
놀래미 있어요? 자연산? 근데 옛날에 용신호인가?
이거만.
용신호가 아니고.
탕 하셔야니까 반반 하셔.
맞아. 그게 저기.
지금은 많이 줬지만 아저씨들 다닐 때는 이게 얼마 안 됐어.
잡어, 못 잡어, 뭘 안 쳐.
사계절.
네. 저쪽이 빨간 건물 옆에. 예. 어제는 없었어. 오늘 처음.
나는
자르던데 이렇게 실로 이렇게 채로 쓸었던데.
그러니까
오늘은 해야 돼요.
짠도 한 번 안 해?
아, 사진 한 장 찍어달라 그럴까? 예?
사진 하나 찍어.
진짜로 맛있는 햇땅콩, 약땅콩.
괜찮아. 네.
요거 좀 더 될까?
뭐지 이리 와 이리. 미안하다는. 미안하고. 거짓말로 찍는 신용하는 거야 나는. 거짓말로. 파란 물이 나오거든.
그렇지, 그렇지.
예. 그것이 진짜로 중요.
망둥이 회 맛있어. 가을에 먹으면.
망둥이가 뭐 맛있어?
망둥이 회 맛있어. 가을에 먹으면.
가을에 가을 망둥어는 맛있어.
그거 말려서 구워 먹어봐.
나는 그거 잡아도 다 버린다. 나
사랑의 그 약속을 내팽개치고 떠나가는 여자야. 울 줄 알았지. 착각하지 마. 너를 잡을 줄 아냐. 너보다 착한 여자, 너보다 고운 여자 말어라. 행복해라. 바이바이. 너의 실수야. 속이 변할 줄 아냐.
너보다 잘난 남자, 너보다 멋진 남자 만나 살면 되는 걸. 그래 가거라 잘 살. 바이바이 바이바이야. 이 세상에 어디 여자가 너뿐이더냐. 너 그래 가거라 행복해라. 바이바이 바이바이야. 이 세상에 어디 남자가 너뿐이더냐. 너보다 잘난 남자, 너보다 멋진 남자 만나 살면 되는 걸. 바이바이야. 잘 있어 나 없이도 행복해야 해. 할 수 있어. 승처럼 사랑 밀려오네. 사랑이 뭐냐 묻지를 마라. 떠나는 내 신세 네가 알. 잘 살아 나 없이도 행복해야 해. 지금쯤 좋은 사람 만나 살겠지. 추억이 너무 많아 힘들겠지만 세월 가면 잊혀질 거야. 걱정보다.